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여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믿차의 여누나를 많이 검색해 주시면 제가 했던 차량들이 쭉 나옵니다. 네, 우선은 지금 이 옆에 보이신 이 차량도요, 더뉴쏘렌토 되겠는데요. 더뉴쏘렌토 이 점 영의 사륜구동의 친구입니다. 자, 겨울철 운전으로 사륜구동을 많이 찾으셨는데 이제 곧 있으면 봄이 오긴 하지만 그래도 사륜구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어, 좀 가격이 괜찮게 나온 더뉴쏘렌토 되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 천오백구십구만 원, 이천십팔 년 일월에 등록된, 어, 완전 용도 변경밖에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도 없고 특별히도 없는 용도 변경만 있는 차량 함께 보시죠. 자, 이 친구는 지금 앞쪽에서 여러분들 보셨던 더뉴쏘렌토, 네, 같은 모델이죠. 그냥 크롬으로, 아, 크롬바 형태로 약간 라디에이터 그릴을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고요. 자, 데이라이트 그리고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한국 타이어고요. 커팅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휠이 지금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멋스러운 느낌. 자, 그리고 이삼오 육공알 십팔 인치. 트레드는 지금, 어, 많이 안 남아있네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위에는 roof rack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이렇게 네, 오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고요. 상시 사륜구동 이렇게 써있죠? 네, 사륜구동. 자, 뒤쪽에서도 사실 이륜구동과 사륜구동의 차이는 이 그 마크 하나 차이인 것 같아요. 뒤에서 보시면은 네, 사륜구동 쏘렌토 뒷모습, 더뉴쏘렌토 똑같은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 뒤에서 보셔도 오백 리터 이상 넓게 공간성 되어 있고요. 자, 시트는 지금 오 인승 시트로 되어 있고 이렇게 공간성을 나눠서 여러 가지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견인장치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 유에스비 포트, 십이 볼트 단자, 그리고 이렇게 공조기 들어가 있죠. 근데 시트는 전반적으로 지금 더뉴쏘렌토 세대짜인데 다 깨끗하네요. 그렇죠? 컵홀더 자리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한번 눌러봐요. 아, 이건 안 들어오는데? 이건 안 들어옵니다. <laughs> 자, 오토 사이드 미러, auto door lock, 그리고 지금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는 좀 키로수가 많긴 많아요. 네, Ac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이렇게 모드 선택하셔서 여러 가지 보실 수 있는데, 자, 십육만 천팔백삼십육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그래서 좀 가격이 많이 저렴하게 나온 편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요. 자, 이티씨아이 패스 룸미러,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어, 정품 내비 같죠?
볼까요? 네. 네, 싸제입니다. 지금 이게 컨트롤이 어, 느리는 거야? 조금 느리네. 싸제인가요? 잠깐만요. 한 번 더 켜보면 되지. 여러분, 싸제 내비와 이걸 구분하실 때에는 이 차량의 name이 나오면 진짜 싸, 진짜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니면은 가짜입니다. <laughs> 네, 싸제 내비가 맞네요. 싸제 내비고요. 아래쪽에 좌우로 독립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등급이 그래도 조금 괜찮은 친구인 것 같아요. 자, 열선 스티어링 휠과 통풍 시트까지 좌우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십이 볼트, 십이 볼트 단자, 유에스비, aux. 최소 프레스티지 등급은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컵홀더 자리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셔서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 그리고 어, 차륜 구동에 꼭 있죠. 어, 락. 네. 이렇게 공간성 나와 있고요. 아, 전반적으로 시트라든가 관리를 너무 잘하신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헤드라이너도 엄청 깨끗한데? 음. 자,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은 그래도 더뉴쏘렌토 디젤 모델이니까, 자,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 이렇게 고속 주행을 좀 더 많이 하는 게 엔진에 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지금 가격이 되게 저렴하게 나온 친구죠. 자, 이 점 영 사륜구동인데 지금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 아까 전에 뒷좌석에서 그거 위에 있는 그 뭐라고 하죠? 조명이라고 하나요? 네, 그쪽이 좀 안 되긴 했는데 그런 부분들 살짝 뭐 한 조금의 디씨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혹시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요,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